김윤혜 씨인데요. 매란국극단에서 여자 주인공 역을 도맡아 하는 프리마돈나 김윤혜 씨입니다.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정면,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? 네, 정면, 시선 정면, 왼쪽 봐주시고요. 자, 이번에 우리 그 윤혜 씨가 엄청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아름다운 춤선을 가진 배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춤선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? 실례가 안 된다면. 그렇지요. 저 손끝, 저 디테일 좀 봐주세요. 와우. 네, 좋습니다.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
사실 너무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훌륭한 감독님이랑 또 사실 웹툰도 굉장히 스토리도 탄탄하고 너무 좋았던 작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제가 초반에도 생각을 했지만 계속 작품을 진행하면서도 아, 이제 이런 드라마는 세상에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주 참여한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 좋았습니다.
전작에서는 군인이셨는데 이번엔 춤꾼입니다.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좀 여쭐까요?
아주 춤을 아주 <laughs> 지겹도록 많이 췄고요. <laughs> 아무래도 해랑이가 이제 춤에서는 굉장히 대단한 실력을 갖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시청자분들이 보셨을 때 굉장히 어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최대한 해보려고는 했고요. 그래서 이제 다양한 북춤이나 아니면 단건무, 장건무 이렇게 다양한 춤들을 좀 연습을 하면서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원작을 봤을 때 이 카리스마가 있는 이 해랑이라는 캐릭터를 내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감독님과 처음으로 리딩을 할 때 되게 <laughs> 자신감 없게 <laughs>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리딩 후에 감독님께서 굉장히 믿음을 많이 주셨어서 그 믿음으로 잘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잘 했던 것 같아요.
지금은 어때요? 싱크로율 몇 퍼센트 된다고 생각하세요?
조금 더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.